1년 중 9달 정도가 겨울에 머무는 백두산. 그래서 백두산의 여름은 짧은 만큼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가장 하늘과 가까운 천상의 꽃밭. 20년 넘게 백두의 사계를 사진에 담아온 이정수 작가의 시선으로 백두산의 여름을 만나봅니다. 눈과 얼음의 산. 1년 중 대부분이 겨울인 백두산에도 봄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거센 바람과 추위를 이겨낸 고운 꽃들이 피어나죠. 만병초는 해발 1000m가 넘는 고산지대에 분포하는 꽃입니다. 북한에서도 귀한 대접을 받는 몸이라는데요. 북극식물인 담자리 꽃나무 역시 겨울이 긴 백두산과 잘 어울리는 꽃이고요. 한반도에서 가장 높은 곳에 피어나는 두메 양귀비. 천국의 열쇠라 불리는 앵초도 백두산을 수놓는 작고 강인한 생명 중 하나입니다. 오래 두고 보고 싶지만 백두산의 꽃들에겐 허락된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눈 녹은 자리에 앞다투어 피어나 한껏 매력을 뽐내는 짧고 성대한 꽃잔치. 이렇게 봄꽃들의 왈츠가 울려 퍼지면 백두산은 본격적으로 우렁찬 여름의 합주를 준비합니다. 이곳의 여름은 소중하니까요. 포효하듯 힘차게 쏟아지는 천지폭포. 백두산 천지를 중심으로 수많은 물줄기가 발원해 곳곳으로 퍼져나갑니다. 물은 곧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죠. 물이 풍부한 백두산은 여름에 더없이 푸른빛을 자랑합니다. 특히 천지 일대는 천상의 화원이라는 표현이 딱 맞아떨어지는 곳이죠. 사람의 손으로 가꾼들 이보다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꽃이 좋아하는 환경을 산은 잘 알고 있습니다.
폭포 밑에는 그 이제 항상 습기가 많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 식물들이 그 꽃을 피우고 자기가 성장하는 그 자생하는 데에 수분을 많이 흡족하기 때문에 꽃 종류가 상당히 이렇게 여러 종류가 많이 핀다고 생각됩니다.
백두산은 크고 높지만 사납지 않습니다. 깨끗한 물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산. 백두산은 아름다운 계곡과 폭포, 호수를 탄생시키고 두만강과 압록강이라는 이 땅의 젖줄이 흐르게 합니다. 생명의 물은 수많은 초목을 키웁니다. 무려 2천여 종의 식물이 백두산 일대에서 생장하고 있습니다. 그중엔 분홍 바늘꽃처럼 남한에서는 여간해서 보기 힘든 북방계 식물들도 많은데요. 분홍 바늘꽃이 만개하면 백두산이 온통 핑크빛으로 물든다고 하네요. 백두산은 8월 초순이면 이미 서리가 내립니다. 화창한 날이 귀한 백두산에서 활짝 핀 비로 용담을 만나는 건 정말 행운이죠.
백두산에 피고 지는 용담꽃은 꽃 색깔 그대로가 아주 색깔이 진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그 표현이 됩니다. 해가 없으면은 절대 꽃봉오리를 터트리지를 않습니다. 일조광선이 내려찔 때 그때 시간을 두고 벌어지기도 합니다.
백두산 숲속에 숨겨져 있는 거울, 소천지. 들어오는 물길은 있어도 나가는 물길은 없는 신비한 호수입니다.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이곳 소천지의 물은 모두 바닥으로 스며드는데요. 비옥하고 습기가 많은 땅을 좋아하는 투구꽃들이 소천지를 수호하듯 주변을 둘러싸고 있네요. 왠지 호전적인 느낌의 이름이지만 이 꽃이 푹 눌러쓴 투구를 활짝 들어올릴 땐 요정 못지않게 사랑스러워진답니다. 공격적인 이름을 지닌 매발톱도 가만히 눈여겨보면 이토록 우아할 수가 없죠. 백두산에선 다양한 매력의 매발톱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흰 것이 있고 이런 갈색을 지닌 것도 있고 또 짙은 그 보라색을 지닌 것도 있고, 그래서 사실 백두산에는 그 높이에 따라 또 이렇게 그 종류가 갖가지 이렇게 그 자생하고 있죠.
3개월의 찬란한 꽃잔치. 백두산의 짧은 여름은 꽃의 귀함을 깨닫게 합니다. 하늘에서부터 쏟아져 내리는 물줄기는 긴 겨울도 이겨내는 강한 생명력을 키워냅니다. 짧아서 더욱 아름다운 계절. 백두산의 여름이었습니다.